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의 기업과 경영에 제4주차 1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지난 시간까지 중국 기업을 둘러싼 경제 운영 방식의 변화, 중국 기업을 둘러싼 경제 운영, 중국 기업에 대한 정책의 변화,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았고, 이어서 중국 국유기업의 이해, 중국 국유기업에 대한 이해, 중국 민영기업에 대한 이해, 중국 외자기업에 대한 이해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중국 외자기업에 대한 내용들을 잠깐 더 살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개혁개방이 이루어지면서 외자기업에 대한 개방, 외자기업의 투자 유치는 개혁개방의 중요한 부분으로 인식이 되었다라는 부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합자경영기업법 등을 통해서 외자기업에 대한 법률적인 근거를 제시하였다. 그리고 3자기업 이런 개념이 생겼고요. 3자기업에는 합자기업, 합작기업, 외상 독자기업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외국 자본을 유치하는 과정 중에서 시장을 통해서 기술을 바꾼다, 시장을 통해서 기술을 획득한다 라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1992년 중국의 덩샤오핑은 개혁개방의 속도가 늦어지는 것을 우려해서 남순강화를 했고, 남순강화를 하면서 개혁개방의 중요함을 역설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양한 수준에서 개혁개방을 하려고 했었고, 이렇게 개혁개방을 하면서 외자기업의 투자 금액은 점점 늘어났습니다. 네. 또 중국 정부는 자동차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동차 산업 정책을 펼쳤습니다. 자동차 산업 정책. 그래서汽车产业政策 이렇게 자동차 산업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외자기업에 대한 혜택을 둘러싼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외자기업에 대한 특혜가 내자기업, 즉 중국 국유기업과 중국 민영기업에 대한 상대적인 피해, 상대적인 불이익으로 돌아간다 라는 논쟁이 벌어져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났지만 그 중에 특히 내자기업과 외자기업 간의 소득세율이 과다하다, 소득세율 차이가 과다하다 라는 견해가 제시되었고, 이에 따라 외자기업과 내자기업의 법인 소득세율을 모두 25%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 이 내용들을 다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예. 여러분들과 외자기업에 대한 이해 부분을 끝내고 외자기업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외자기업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꼭 제가 생각할 때 이해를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잘 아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외자기업의 사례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그리고 가장 전형적인, 그리고 가장 큰 실패 사례 중에 하나로 남긴 사례가 중국 북경 자동차와 미국의 지프 자동차 간의 협력 사례였습니다. 이 사례 때문에 하마터면 외자 기업들, 외국 기업들이 중국에 대한 투자가 큰 폭으로 줄고 더 이상 중국이 외국 기업을 유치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무엇이냐면 중국 북경 자동차, 중국의 베이징 치처 베이치라고 하는 회사와 미국의 JEEP, Jeep라고 하는 회사가 협력을 했습니다. 협력을 할 때의 상황은 중국 당시의 정치 지도자인 마오쩌둥, 모택동이 어떻게 하면 지금 현재 중국의 야전 지프에서 조금 더 개량된 미국 기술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지프를 만들 수 있느냐라는 그런 소망, 그런 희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마오쩌둥은 중국 第一汽车公司, 第一汽车制造有限公司 이치라고 하는 제일자동차, 영어로는 First Works라고 하는데 그 회사를 통해서 생산이 된 공치라고 하는 Red Flag죠. Red Flag 자동차를 타고 중국에서 중요한 행사 때 또는 중국 군대의 퍼레이드 때 사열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거 말고 또 중국의 야전 지프를 타고 여러 곳에 다니면서 사열도 하고 연설도 하고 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이 중국에서 쓰던 야전 지프가 바로 베이징 치처 베이치, 그러니까 북경 자동차에서 생산이 된 것이었고, 이 모델은 사실상 러시아 모델을 도입한 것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것을 보시면 중국이 자체적인 모델이라든지 현대화된 지프 모델이 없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마침 미국 자본은 중국 시장에 진출해서 중국 시장에서 지프 자동차를 또 많이 팔고 싶은, 많이 판매하고 싶은 그런 요구사항이 있었던 것이죠. 그 두 개의 요구사항이 딱 맞았기 때문에 이런 사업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외자기업의 투자에 대한 경험이라든지 외자기업을 어떻게 경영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라든지 외자기업을 설립한 사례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게 협력해야 되는지, 어떻게 협력하면 좋은지에 대한 내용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사는 베이징汽车, 즉 북경 자동차와 지프, 미국의 지프는 서로 협력이 어렵고 소통도 어려웠고 새로운 모델을 개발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때문에 이것이 어려웠기 때문에 새로운 모델을 개발한다든지 협력을 한다든지 굉장히 어려웠고, 결국 미국 투자자인 지프는 기자회견을 열어서 중국 정부가 또는 중국 측이 잘 협력을 하지 못하고 있다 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열고 부정적인 중국과 미국과 중국 간의 협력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메시지를 기자회견을 통해서 공개했습니다. 이런 것을 듣고 그 당시에 중국 측과 미국 측 간에 어려웠던 일 중에 하나는 새로운 모델을 개발해야 된다. 그 어려운 것이죠. 새로운 모델을 개발하지 않고 미국 자동차 모델을 그대로 도입을 해야 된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논쟁이 있었는데 이때 결국은 미국 모델을 그대로 도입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미국 자동차 모델을 그대로 수입하려면 부품들을 그대로 수입해야 되는데 그 금액이 당시에 중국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금액이었습니다. 이 큰 금액을 인가해 주는 것도 중국 정부에 있어서는 당시에 굉장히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정적인 미국 측의 부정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기자회견 이후에 중국 정부는 어쩔 수 없이 협력을 했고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것이 바로, 그래서 이 합자회사, 조인트 벤처가 생산한 그 제품이 바로 베이징 지프라고 하는 북경 지프의 제1모델입니다. 근데 이 모델을 보시면 미국에서 생산한 지프 모델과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 모델을 도입을 했고요. 그래서 이 어려움, 이런 조인트 벤처 합자회사가 처음에 겪었던 어려움이 아주 중요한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게 하면 좋겠다. 잘 아시면 좋겠다 해서 제가 따로 이 구소련제 지프 또 중국 구소련제 지프 그리고 중국에서 생산된 중국 그 북경 자동차 이게 생산된 지프 그리고 미국에서 생산된 미국에서 2차 대전 때 사용됐던 지프 그리고 이 미국 베이징 치트와 미국 지프 간의 조인트 벤처에 생산한 제1대 모델, 첫 번째 모델을 전부 다 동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아, 왜 이게 어려웠구나, 이런 큰 차이가 있었구나 라는 걸 잘 아실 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순차적으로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을 참고해서 잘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다음 거를 보시면 스웨덴의 스카니아라는 회사와, 스카니아는 버스라든지 컨테이너 트럭이라든지 컨테이너를 끄는 그 트랙터가 있습니다. 컨테이너 앞부분 트럭. 그리고 이런 시멘트 콘크리트 트럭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그 교통수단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스웨덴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이 회사와 중국의 줌라이언, 네, 이거를 중국에서는 中联重卡, 아, 죄송합니다. 中联重科, 中联重科라고 하는 그런 회사, 줌라이언이라는 회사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스웨덴의 스카니아와 중국의 종리엔종크 간의 협력을 통해서 이 중국에서 시멘트 콘크리트 트럭을 생산을 하고 있고, 이것이 굉장히 성공적인 사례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네. 2019년 자료입니다만 스카니아는 520대의 시멘트 콘크리트 트럭을 제공했다라고 나옵니다. 520대. 밑에 보시면 스카니아는 줌라이언, 스카니아는 종리엔종크하고 170대의 시멘트 콘크리트 트럭을 제공하기로 업무 협약서를 체결했습니다. 서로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2019년, 이게 이제 2019년 5월 자료인데 2019년 5월 이전에 제공이 되었던 350대의 차량, 시멘트 콘크리트 트럭 차량 이외에 또 제공이 된 것이다. 제공하기로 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 이런 협력의 사례 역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모형을 보여드리면서, 모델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된 것이구나 하고 개념적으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직관적으로 보고 이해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또 자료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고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도 좀 아까 그 업체이지만, 좀 아까 그 중국 회사이지만 베이징 치트와 지금의 현대기아 자동차 간의 협력 사례도 있습니다. 협력 사례를 통해서 중국 북경에 가시면, 베이징 가보시면 택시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택시들 가운데 상당수가 다 현대자동차가 제공한 소나타 모델로 되어 있습니다.
현대기아차와 북경의 베이징 치처 간의 협력 사례이고, 이거 역시 성공적인 협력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보시면 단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것이 그냥 이론적이고 개념적인 내용이 아니라 실제로 움직이는, 실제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사례이고 또 중요한 사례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이걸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있다가 바로 중국 국유기업의 경영, 중국 국유기업 경영의 이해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